십구 세기 말 조선의 운명은 격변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다. 쇄국 정책 대신 고종은 한양 유신을 단행했다. 서구 열강의 기술을 적극 도입. 대한제국은 강력한 군사력을 건설했다. 산업이 발전하고 경제가 부흥하여 대한은 강대국으로 발돋움했다. 드넓은 영토를 개척하며 대한제국은 세계 무대에 등장했다. 한편 쇄국 정책을 고수한 일본은 점점 쇠퇴해갔다. 대한제국은 일본의 개항을 요구하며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천구백오 년 마침내 대한제국과 일본 제국은 해상에서 격돌했다. 결과는 명확했다. 대한제국의 압도적인 승리였다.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고 강화 조약을 체결했다. 일본은 대한제국의 식민지가 되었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 대한제국의 통치 아래 일본은 새로운 번영을 맞이하게 된다. 문화 교류가 활발해지며 두 나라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고 미래 세대는 그 역사를 배우게 될 것이다. 이십 세기 대한제국은 세계 중심 국가로 우뚝 서게 되었다. 역사는 만약에 대답하지 않는다 하지만 노인, 만약 한양유신이 없었다면 역사적 사실과 다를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